나아갑니다. 내 마음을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아멘. 수많은 우리 다시 한번요. 가사를 깊이 생각하며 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아멘. 주 사랑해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 어, 등불 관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등잔대에 있는 등불을 관리할 때 순수한 기름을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순결한 성령님을 얘기합니다. 순결한 성령님. 그러니까 다른 게 섞이지 않은 순결한 성령의 예수를 말합니다. 어, 여기에 이제 제사장들이 늘 등불을 꺼트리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했는데, 그 등불을 꺼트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등불에 대한 비밀을 설명할 테니까 잘 한번 들어봐요. 등불에 대해서. 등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막에서, 어, 성막에서 등불이 없으면요 어두워요. 그죠? 등불이 없으면. 그러니까 성막은 창문이 없기 때문에 다 이렇게 깜깜하단 말이에요. 그 어두움 가운데, 어, 주님이 계신다. 그래서 깜깜한 데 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은, 그럼 하나님 깜깜한 데 계신 하나님이다 그러면은 그게 뭐냐면 이게 어둡단 말이에요. 창문이 없어요. 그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어둠이 있다 이 말이에요. 죄인 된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자들에게 오신 주님이시다. 주님이 오면 등불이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두워 깜깜한 우리들에게 주님이 오시면 주님이 함께 하셔. 깜깜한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거기에 등불이 켜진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등불이 켜지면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고, 등불이 꺼지면은 주님이 이제, 어, 죄, 죄악 가운데 그냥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거를 성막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성막 자체가, 그러니까 성막이 예수님이면서 그 성막이 또한 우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은 예수님인데, 자, 우리가 이제 성막에 들어갔어요. 성막에 들어가면 그 안에 이제 등불이 있는데 등불이 먼저 켜져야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등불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면 그게 그 기름이 어떤 기름이라고요? 순수한 감람으로 짠 순결한 기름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어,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떡이 있어요. 떡을, 등불을 켜야지 떡을 먹을 거 아니에요. 그 떡이 있는데 거기에 등불 바로 앞에 있어요. 등불 바로 앞에 떡상을 이렇게 놔요. 그래서 떡을 넣었는데 그 떡은 어떤 떡일까요? 무교병 떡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떡이 아니라 무교병 떡을 갖다 놔요. 그러면 무교병 떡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준다고요? 무교병이니까 유교병, 유교병이 들어가지 않은, 그러니까 어, 누룩이 섞이지 않은 빵을 얘기하는 거예요. 누룩이 섞이지 않았다는 말은 그것도 순결하고 깨끗한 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순결하고 깨끗한 빵이라고 하는 건 순결한 말씀을 의미하는 거란 얘기죠. 그죠? 순결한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결한 말씀, 그 순결한 무교병 떡을 먹는 거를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성경에서는 성령 충만이라고 표현해요. 이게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너희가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그 말은 뭐하고 뭐를 비교하는 거냐면 누룩과 누룩이 섞이지 않은 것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과 술 취하지 마라 해놓고 성령으로 충만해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한 건, 성령이란 말은 누룩이 섞이지 않았다라는 말을 얘기하는 거고, 술 취한다는 말은 술이라고 하는 건 누룩이 섞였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마라, 누룩 섞인 것으로 너희가 먹지 마라 그 말이고, 누룩 섞이지 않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 그 말은 진리의 말씀으로 네가 충만해야 된다 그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그러면 진리의 말씀이 아닌 게 있다는 얘기죠. 그죠? 술 취하는 것처럼 진리의 말씀이 아닌 거란 얘기는 다른 게 섞여 있다 그 말이에요. 내 생각이 섞여 있고 내 말씀이 섞여 있는 그런 것을 술 취한다 그렇게 말해요. 그 술이라 그래요, 그런 걸. 그래서 그 술 취한다 그 반대로 너희는 무교병 떡을 먹어야 된다. 순수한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진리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그런 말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기 순결한 기름도 똑같아요. 순결한 기름도 기름으로 표현한 거죠. 순결한 성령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죠? 깨끗한 감람으로 찌어낸 순결한 성령을 의미하는 거고, 그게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등불을 꺼치지 말라. 그 말은 뭐겠어요? 말씀이 계속해서 있도록 해라. 근데 어떤 말씀이 있도록 해라? 진리의 말씀이 다른 거하고 섞이지 않은 순결한 기름이 있도록, 꺼지지 않도록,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을 계속해서 타오르도록 해라. 순결한 기름으로, 누룩이 섞이지 않은 무교병 떡으로, 어, 순결한 깨끗한 말씀으로 네가 진리의 말씀으로 계속 타오르게 하라. 그런 말이에요.
아, 그런 말은 이제 다른 말로 말하면은 이런 말이에요. 순결하고 깨끗한 정결한 신부의 옷을 입어라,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죠? 순결하고 깨끗한 이란 말은 기름으로도 표현하고요, 말씀으로도 표현하고 성령으로도 표현합니다. 그것이 다른 말로 말하면 옷이라고도 표현해요. 그러니까 깨끗한 순결한 세마포 옷, 이게 천국에서 입는 옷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님이 입혀주시는 옷이니까 이게 깨끗한 옷이란 말이에요. 순결한 흰 옷을 입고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가고 거기서 살아가는 것은 흰 옷을 입고 살아간다 그래요. 그 말은 뭐예요? 색깔이 빠져버린 옷, 어, 탈색된 옷, 하나도 색깔이 섞이지 않은 옷을 입고 살아간다. 이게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간다. 진리의 말씀을 입고 살아간다는 말이잖아요. 똑같은 말이란 말이에요. 기름으로 여기서는 표현을 한 거고, 다른 곳에서는 말씀으로 표현한 것이고, 그것을 하늘나라에서는 옷으로 표현한 거란 말이에요. 자, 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게 등불을 켜라라는 말이 어떤 말? 그러니까 순결하고 순수한 깨끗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계속 켜 있어야 된다라는 말은 순수한 말씀, 순수한 성령으로 네 속에서 타오르게 해야 된다. 진리의 말씀이 분명히 있다. 진리의 말씀이 아닌 말씀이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이 둘을 구분해서 너는 순결한, 깨끗한, 누룩이 섞이지 않은 말씀, 진리의 말씀, 그 깨끗한 순수한 말씀으로 네가 계속 타오르게 해라. 이 속에서. 그러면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있는 자들만 들을지어다 해서 그 귀로 들은 자들이 그 순수한 기름을 꺼뜨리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계속해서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은 사람이 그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순수한 기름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꺼뜨리지 않는 거죠. 그죠? 계속해서 연결되는 거죠. 이게 한쪽에서 꺼뜨려지지 않고 계속해서 연결되는 그런 기름이 되는 거죠. 그렇게 등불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 등불의 말씀을 우리가 순수한 말씀, 하나님의 로고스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로고스다. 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요한복음 일 장에 어, 내용이 다섯 가지로 요약하는데요. 어, 말씀, 생명, 빛, 진리, 어린 양 이렇게 되죠. 그죠? 아, 요한복음 일 장을 요약해 보면 그렇단 말이에요. 말씀, 생명, 빛, 진리, 어린 양 이렇게 돼요. 그럼 요 요한복음 일 장에 요 말씀이 다 들어가 있는데, 요 말씀이 말씀, 생명, 빛, 진리, 어린 양 다 보세요. 말씀인데 생명을 가지고 있대요. 말씀, 생명이 가지고 있대요. 근데 이게 빛이라는 거예요. 자, 등불이 뭐 하는 거죠? 빛을 비추는 거란 말이에요.
뭘 얘기하는 거죠? 생명을 가진 말씀을 의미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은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로고스 말씀이에요. 그 로고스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는데 이 말씀, 로고스 말씀이 곧 하나님이래요. 그러면 자, 로고스 말씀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이 나한테 오면은 레마라 그랬어요. 그죠? 이 말씀이 나한테 오면 레마야. 그러면 나한테 오지 않으면 로고스는 로고스대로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로고스가 로고스대로 그냥 존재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 로고스가 나를 심판해 버립니다. 이게요. 이 로고스가요. 이게 둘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 로고스 말씀은 순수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 말씀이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나를 심판해 버려요. 근데 이 말씀이 나한테 오잖아요? 그럼 심판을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 나한테 와서 내 로고스가 사라져 버렸으니까, 나라는 로고스가, 내 말이, 내가, 내 존재가 하나님의 로고스가 나한테 오면 내 존재는 사라져요. 둘이 싸워서 누가 이기겠냐고요. 하나님이 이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싸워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긴다, 이거로 끝나는 게 성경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나한테 와가지고 나를 무너뜨리고 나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로고스가 나를 지배하게 되면 나는 더 이상 심판받을 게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로고스가 내 안에 왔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로고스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고스들이라고 그러죠. 로고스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로고스니까, 하나님의 로고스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예수를 우리가 로고스를 받아들인 자는 로고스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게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말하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들이라고 칭하더라 라고 할 때 그 말씀들, 로고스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로고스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로고스와 내 로고스가 있는데 그게 둘이 전쟁을 해요. 그래서 내 로고스를 하나님의 로고스가 밀어내면 그럼 하나님의 로고스가 남아. 그러면 존, 존재가 하나님의 로고스들이 되기 때문에, 말씀들이 되기 때문에 심판을 안 받아요. 근데 하나님의 로고스가 저쪽에 있고 내가 여기에 있으면요, 그 로고스가 와서 나를 심판해 버린다고요. 그게 성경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말씀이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그 말이 너희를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할 때 그 말이 뭐냐면 로고스예요. 그 로고스라고 써 있어요. 레마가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예수를, 예수라는 레마를 너희가 받지 않으면 로고스가 너를 심판하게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말을 받지 않으면, 자, 예수님이 말하기를 내 말을, 내 레마를 받지 않으면 내가 전달돼서 로고스인데, 내가 로고스인데, 하나님의 로고스인데 이 땅에 전달돼서 왔어. 왔는데 이걸 뭐라고 전달돼 온 걸 레마라 그래요. 이 레마를, 나를, 나의 말을 받지 않는 사람을 그 말씀이, 로고스라는 그 말씀이 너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안 받아들였으니까, 레마를 안 받아들였으니까 그 말씀이라는 로고스가 너를 심판하게 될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 그 말씀 잘 보면요. 그래서 거기에 레마라는 말이 나오고 로고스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레마를 안 받아들이면 로고스가 너를 와서 심판할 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이요. 잘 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로고스가 있는데 그가 내게 오면 레마고 안 오면 그냥 하나님의 로고스예요. 그러면 그 로고스가 나를 심판해. 그러면 내 로고스가 무너지는 거죠. 그걸 심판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는 나도 로고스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사람들이니까 나도 로고스라고요. 로고스인데 내 로고스라 했다는 거예요. 내 로고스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로고스가 와서 나를 무너뜨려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로고스가 나를 지배해 살아, 사는 건데, 내가 있으면 이게 섞여 있잖아요. 이게 섞이면 섞인, 섞임이 되는 거예요. 색깔이 섞여 있는 거야. 누룩이 섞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누룩이 빠지면 무교병이 되는 거죠. 이 색깔이 빠지면 흰 세마포가 되는 거죠. 그걸 말씀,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 말씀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로고스가 빠진 하나님의 로고스만 존재하면 그게 생명이라는 겁니다. 생명. 그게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고 그걸 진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 안에서 등불이 계속 켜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진리가 계속 켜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누룩이 섞이면 안 된다. 네 말이 섞이면 안 된다. 네가 섞이면 안 된다. 너의 사상이 섞이면 안 된다. 너의 지식, 너의 생각이 섞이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이 있다는 얘기니까 성경은 반드시 이 하나 일괄적으로 딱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일괄적으로 딱 연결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요 하나님의 말씀만 증거해도 시간이 부족해요. 왜냐하면 이것이 수천 년을 걸쳐서 이 한 권의 책이 내려오면서도요, 지금까지도 말씀이 계속 전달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존재하는 말씀이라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순수한 그 말씀만 계속 우리에게 전달돼도요, 이것이 우리를 살, 살아내게 만들어내는 거죠. 이게 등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라는 순수한 기름으로 계속해서 태우는 것이 이 등불을 꺼치지 않는 것이다. 자, 우리가 이걸 이제 등불의 비밀을 설명한다고 그랬죠. 자, 출애굽기 삼십칠 장을 한번 여러분이 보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등잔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등잔대. 어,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등잔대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그랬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음, 등잔대가요, 이게 등잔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등잔대란 말이에요. 등잔이 있는 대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하나로 이렇게 연결돼서 다른 거는 다 이렇게 뭐 연결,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만들지만 요거는 하나로 딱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를 어떻게 만들면 때려가지고 이거를 이게 그 때려서 넓히는 거예요. 넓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거예요. 그 어떻게 그렇게 만드는지 참 기술도 대단해요. 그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꽃받침 뭐, 뭐 이렇게 줄기 뭐 이런 걸 하나, 하나씩 다 그 등잔대가 얼마나 이쁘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이 가지가, 이 가지가 몇 개냐면 세 가지, 세 가지에서 가운데 가지 기둥이 있어서 일곱 개거든요. 이게 일곱 개, 일곱 개 가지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그 이렇게 딱 하나로 잔이 하나씩 이렇게 위에 있어요. 위에 잔이. 그래서 위에 잔이 이렇게 일곱 개예요. 이 잔, 잔이 이렇게 그 기름을 담는 거죠. 거기에 불이 켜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잔이 일곱 개 위에 기둥이 하나 있고 옆에 세 가지, 세 가지 양쪽에 있으니까 여섯 가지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요게 딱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 위에 잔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를 하나씩 덩어리, 그러니까 순금 덩어리, 어, 이십사 절에 삼십칠 장 이십사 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한 달란트. 그러니까 한 달란트가 얼마나 그 큰지요. 이 한 달란트, 이 덩어리 한 달란트 덩어리예요. 이 덩어리를 때려가지고 쳐서요. 하나씩 하나씩 쳐가지고 계속 오랫동안 쳐가지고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요거를 그 기, 요걸 만드는 거예요. 등잔대를 요렇게 요 한 덩어리를, 그 순금 한 덩어리를 만, 가지고 한 달란트예요. 한 덩어리 한 달란트를 만, 그걸로 만드는 거 쳐서 이렇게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 어, 몇 개를 만든다고요? 가지가 일곱 개를 만든다고요. 그래서 요게 요걸 쳐서 일곱 가지를 만들어서 그 위에 불을 켜면 천지창조가 되는 겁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요 한 덩어리가 말씀의 하나예요. 말씀 하나가 요거를 일곱 개로 나누어 가지고요, 일곱 개 등불을 이렇게 켜는데 거기다 순수한 기름을 집어넣어서요, 일곱 개 등불을 켜요. 그러면 이게 등불이 완전히 켜져서 딱 일곱 개가 켜지면 천지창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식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불, 여러분이 이게 불을 다 끄잖아요. 여기서 이 불을 딱 끄면은 성막이 어떻게 생겼다고요? 그 안에 들어가서 불이 다 꺼지면 어떻게 돼요? 성막이 어떻게 돼요? 껌껌하다 그랬죠? 깜깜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 떡상이 있고 등잔대가 있고 뭐, 뭐 그 안에 분향단도 있고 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면 또 지성소도 있고요. 그 법궤도 있고. 그런데 이게 등불이 꺼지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 성막 자체는 검은한 거라고요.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이 등불이 켜져야 이게 알게 되는 거예요. 등불이 켜져야. 이 등불이 뭐라고요? 진리의 말씀이라고요. 순수한 기름으로 했으니까 진리의 말씀이 켜져야 이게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고 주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등불이 안 켜지면 아무것도 몰라요. 이게 그냥 새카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등불이 다 완전하게 켜졌어요. 그러면 이 켜질 때요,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일곱 개가 휙 이렇게 <laughs> 켜졌을까? 켜질까요? 아니면 하나씩 하나씩 켤까요? 하나씩 하나씩 켜겠죠, 그죠? 등불이 일곱 개인데 위에가 등, 등잔대가 일곱 개가 돼 있는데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켜지. 세상에 무슨 뭐 무슨 어떤 무슨 능력 어떤 능력이 있어서 그 일곱 개를 갖다 한 번에 휙 해서 쫙 일곱 개가 딱 켜지고 그러겠어요. 생각은 하나씩 하나씩 켜지겠죠. 이게 천지창조라고요. 하나 창조, 두 개 창조, 세 개 창조, 네 개 창조, 다섯 개 창조, 여섯 개 창조, 일곱 개 창조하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가 누구냐면 나예요. 천지가. 그러니까 내가 일곱 개가 이게 켜지면요, 일곱 개가 완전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켜지면 창조가 된 거예요. 완전히 창조가 돼서 안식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들어내시기 위해서 성경이 쓰여진 거니까 등불 일곱 개가 켜지는 거예요. 등불 일곱 개가 켜지는 것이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내가 말씀 레마를 받아들이면 일곱 개 등불이 켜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일곱 개 등불이 레마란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말씀이, 이 로고스 말씀이 한 덩어리거든요. 이 로고스 말씀이 한 덩어리 주님인데 이게 등잔대로 오신단 말이에요, 우리한테. 그래서 일곱 개 등불이 켜지면 천지창조가 완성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완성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말씀이 되는 겁니다. 이 한 덩어리의 말씀, 이것이 되는 거예요. 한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잖아요. 이게 성경이죠. 한 달란트 받은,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한 달란트 받으니까 아우 뭐 한 달란트 받으니까 작으니까 그냥 땅에다 숨겨놨는 거다 이러지만 한 달란트가, 그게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이에요. 육천 데나리온. 어, 강도 만난 자가, 어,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자를 그 이렇게 치료해 주기 위해서 몇 달란트를, 몇, 몇, 몇 데나리온을 줘요? 두 데나리온을 줘요. 이틀치, 이틀치 품삯입니다. 하루가 천년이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이틀치예요. 그래서 이틀 후에 내가 오겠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천 년 후에 오겠다는, 하루가 천년이니까 이틀 후에 오겠다, 이천 년 후에 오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 사인이에요. 그게 다. 그러니까 그래서 두 데나리온 주는 거예요. 아니 뭐 그냥 뭐 비유로 얘기하는 건데 뭐하러 그 두 데나리온을 하겠어요? 두 달란트라고 하지 차라리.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이에요. 육천 데나리온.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틀치 품삯이, 노동자 이틀치 품삯이 두 데나리온이에요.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에요. 노동, 노동자 하루 품삯. 그러니까 이틀치를 두 데나리온 하거든요. 그래서 두 데나리온을 준 거예요. 이틀 후에 내가 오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사인하기 위해서 이틀 두 데나리온을 줬는데, 이 두 데나리, 이게 육천 데나리온이니까 한 달란트가요. 육천 데나리온, 육천일 동안 일하는 그런 노동자 품삯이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게 그 한 달란트가요. 이 한 달란트의 무게를, 순금의 무게를 가지고 이걸로 등잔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란트를 준 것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 한 달란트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다 뭘로 이루어졌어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완성된 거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을 준 거예요. 그걸 알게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 달란트는 하나님을 말하는 거고 이 하나님을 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 숨겨놓은 거예요. 장사하지 않은 거죠. 다시 말하면 그 진리의 말씀이 흘러나오지 않은 거예요. 자기 속에서 이게 흘러나오지 않은 거예요. 사랑의 그 말씀이 흘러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건 장사하지 않은 거죠. 장사하지 않았으니까 이게 계속 순, 순환돼야 되는 거잖아요. 장사라는 게 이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에 장사하지 않은 사람이 한 달란트 장사하지 않았거든요. 장사한다는 게 이게 순환된다는 거예요. 무역한다는 거예요. 이게 주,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그래야 이게 순환되는 건데 그게 안 한 거예요. 멈추어 있는 거죠. 사해바다처럼. 그러니까 이 말씀이 그대로 멈추어져 있는 거예요. 자기 혼자 그 땅 속에 멈춰, 자기 속에 멈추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멸망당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 이게 순환돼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말씀을 받은 사람은 그 말씀을 누군가에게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을. 그래서 사랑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장사하는 거예요. 그게 등불 꺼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열 처녀가 등불 꺼치지 않았다. 그게 뭐, 뭐겠어요? 장사하는 거예요. 열 처녀 중에서 다섯 달, 다섯 처녀는 등불을 꺼치지 않고 다섯 처녀는 등불이 꺼졌다는 얘기잖아요. 등불이 꺼진 사람은 장사하지 않았다는 얘기고 등불 켜져 있는 것은 장사했다는 얘기예요. 그게 그 진리의 말씀으로 계속 살아냈다 이 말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 달란트를 여기서 가지고 등잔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게 등잔대의 비밀이라 얘기했는데, 이 등잔대의 비밀은 등불이 하나씩 하나씩 켜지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개가 다 켜지면 나를 완성하셔서 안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일곱 개의 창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대접이 쏟아져서 대접, 일곱 대접이 쏟아져서 다 멸망시키죠. 그죠? 그게 일곱 대접이 이게 등잔대예요. 이게 등잔대 위에 일곱 개가요, 하나씩 쏟아지는 겁니다. 한 대접이 쏟아지면 불 하나가 꺼지는 거예요.
두 대접이 쏟아지면 두 개의 불이 꺼지는 거예요. 세 대접이 떨어, 세 번째가 떨어지, 쏟아지면 세 개의 불이 꺼진 거예요. 나중에 일곱 개, 일곱 대접이 다 쏟아지잖아요. 그러면 불이 다 꺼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재앙이 온 거예요. 그 사람은 죽은 거란 말이에요. 성막에 완전히 새카맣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재앙이라는 거예요. 일곱 대접의 재앙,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자, 그러면 보세요. 창세기에도 요한계시록에도 다 지금 뭘 얘기하는 거라고요? 등잔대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그러면 등잔대가 켜지면 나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등잔대가 쏟아지면 나를 멸망시키는 하나님이에요. 재앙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불이 켜지지 않으면, 불이 등, 등잔대가 불이 켜지지 않으면 네 속에서 진리의 순수한 말씀으로 계속 성령의 말씀으로 네 속에 이게 기름이 꺼지지 않도록 불이 켜져 있어야 되는데, 그게 꺼지면 너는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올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너에게 쏟아지는 거고, 이것이 계속 불이 켜지면 계속 켜지고 켜지고 하면 나를 완성해 나가는 것이란 말이에요. 창조해 나가서 완성해 나가는 것이다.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창조가 일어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할 것인가? 이건 등잔대의 말씀이라고요. 이 등잔대로 한 달란트로 한 덩어리를 가지고 쳐서 만드는 거라고요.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일곱 대접이라는 진노도 하나로 연결된 거예요. 일곱 창조, 하나님의 천지 창조 일곱 개도 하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의 달란트로, 한 달란트로, 한 덩어리로 만들어낸 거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 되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의 말씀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계속 꺼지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이 다른 거하고 내 로고스하고 섞이지 않도록, 내 로고스를 무너뜨리러 왔으니까 하나님의 로고스가 와서 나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로고스가 존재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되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되도록 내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맘과 영이 괴로울 때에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니 주 앞에 나가 기도합니다. 날 정결케 하옵시고 나의 눈을 뜨게 하사 성령의 불로 태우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내 모든 것 주님께 드리니 영원토록 늘 함께 하시고 내 마음을 정결케 하시사 주님 홀로 다스려 주소서. 날 정결케 하옵시고 나의 눈을 뜨게 하사 성령의 불로 태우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날 정결케 하옵시고 나의 눈을 뜨게 하사 성령의 불로 태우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